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. 오늘 농장에 좀 다녀와서요, 여러분들께 어, 잠깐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다 풀지를 못해서요, 이렇게 쌓여져 있어서 어, 다는 못 보여드리고, 여러분들 에오니움 아가들, 작은 아이들, 예쁜 아이들, 어, 지난번에 구매 못하신 분들 구매하시라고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요 아이는 메두사입니다. 메두사. 어, 새꾸가 폼폼 잘 나와져 있어요. 이렇게 어, 지난번보다 더 새꾸를 많이 품었더라고요, 여러분. 요 아이, 어, 요 아이는 팔천 원씩 드립니다. 팔천 원. 정말 예쁘죠? 빼, 빼다가 망가질까봐 못 빼고 이렇게 보여드려요. 어, 자, 이 아이는 홍토호입니다. 홍토인데 이 아이 정말 귀한 아이예요. 어, 어, 새꾸들 이렇게 바글바글 나와주고 있고요. 어, 이 아이 크면은 멋질 거예요. 어, 이 아이 구매하셔가지고 금방, 금방 이 새꾸들 뺑돌이 크면 중품되어요. 그래서 한두 달 있으면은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하고 똑같아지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세요. 홍토도 팔천 원, 홍토도 팔천 원 드리고, 이 아이는 어, 이름이 없이 왔어요. 그래서 이름을 어, 하나 어, 줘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꾸들이 빠글빠글하게 많이 나와 있죠, 여러분. 어, 새꾸가 어떤 아이들은 막 바글바글하게 이미 다 나와 있고요. 어떤 아이들은 새꾸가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, 여러분. 사이즈 좋죠, 여러분. 이 아이 이렇게 어, 이렇게 이쁜 아이. 이 아이는 어, 이 아이는 만리화, 만리화, 만리화라고 있네. 이름 붙여줄라 했더니. 근데 만리화인데 환엽이야. 만리화 안 같아요, 여러분. 이 아이 환엽으로 만리화 아니고 다른 아이 같아요. 이렇게 이쁜 아이, 이렇게. 이 아이들은 하나씩 구매하시면 어, 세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. 세 개에 이만 원. 메두사, 또 홍토, 또 만리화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리화는 안 같은 환엽성이 짙은 아이. 이렇게 해서 어, 골고루 해도 어, 마, 삼만, 어, 이만 원에 세 개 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이 아이는 핑크 요정입니다. 핑크 요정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. 이 아이는 어, 조금 더 어, 밑에 목동, 목대가 조금 더 무겁더라고요, 여러분. 이렇게 뺑돌인데 어, 예뻐요, 여러분. 이렇게 예쁜 아이, 이 아이도, 이 아이도 어, 팔천 원 드리고 세 개는 만, 이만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도요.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이렇게 뺑 돌려 새꾸가 많이 나와주고 있어서요, 여러분. 금방 중품 되니까 이 아이들 강추, 강추해드립니다. 어, 이 아이는 뭐라고요? 지난번에도 구매 많이 하셨는데 백월강이에요. 백월강. 어, 입장이 좀 연한 듯 하지만요, 여러분, 이 아이는 지금 성장하고 새끼 나와주는 하고 여러분 물을 좀 주시고, 어, 키우실 때는 약간의 상토 비율 높여서 어, 물도 줘가면서 키우시면 이월, 삼월쯤 되면은 이 아이가 중품되어요. 중품. 어, 제가 만 오천 원씩 작년에 팔았던, 어, 사이즈 있죠? 여러분. 그러다 조금 있으면 이만 원 되는 아이, 그 사이즈하고 똑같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요 아이 얼굴하고 똑같은 비슷한 화분에 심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백월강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백월강. 백월강 너무 예쁘고, 이 아이는, 어, 이 아이는 핑크 요정. 핑크 요정. 그래서 골고루, 골고루 시키시면 세 개에, 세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. 이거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이 아이는 뭐예요? 레드 칠채. 레드 칠채는 여러분 오늘 세일해 드리겠습니다. 세일해서 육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혜선이에요. 혜선이 여러분 너무 예쁜데요. 어, 사이즈도 좋고, 어, 이렇게 예뻐요, 여러분. 대품으로 왕대품입니다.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, 혜선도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여우입니다. 와, 이, 너무 여성여성스럽게 핑크함을 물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, 어, 니치보다 더 예쁜 핑크함으로 물들어 줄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 니치 좋아하시죠? 니치 구매하시지 말고 이 아이 저렴할 때 구매하세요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, 여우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앨리스입니다. 엘리자베스라고도 하는데요. 엘리자베스는 여러분 정말 예쁘죠? 엘리자베스 오늘은 자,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 아이는 테슬라입니다. 테슬라. 어, 입장이 여러분, 어, 얘 물이 고파 지금 물 먹여야겠다. 어, 뭐 척척 늘어지는데? <laughs> 아, 잘 보관한다. 이 아이는 안 그래요. 이 아이만 다른 데 있었던 것 같아요. 물이 고픈 거 보니까 이 아이들 물 줄 때 이 아이는 다른 데 두 개가 가 있었던 거야. 이렇게 예쁘죠, 여러분. 입장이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줌이 특이하게 물들어주는 아이예요. 테슬라입니다. 테슬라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여러분, 어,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 두 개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아이, 이 아이 그러고 생각이 안 나서 <laughs> 뭐 천사에 뭐라고도 하고 우리는, 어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또, 어, 뭐라고들 하시겠는데, 이 아이 여러분들 이름 아시죠? 이 아이들 제가 이따 이름 생각나면 또 말씀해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오늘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
자, 이 아이는 뭐냐? 이 아이는 어, 실리아입니다. 실리아, 실리아. 여러분, 이 아이 얼른 하세요. 목대가 이렇게 멋지고 예뻐요. 옛날에 벽옥꿈 있죠, 여러분. 벽옥꿈하고, 벽옥꿈하고 많이 닮았어요, 여러분. 근데 목대는 벽옥꿈보다 더 멋져요, 여러분. 강추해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멋진 아이 실리아, 실리아는 어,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이쁘죠? 해왕 칠채입니다. 해왕 칠채는 여러분, 자, 해왕 칠채, 해왕 칠채는 칠만 원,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고 멋져요, 여러분. 이렇게 큰 왕대품이 없어요, 여러분. 있을 때 구매하세요. 해왕 칠채, 해왕 칠채 칠만 원, 왕대품입니다. 칠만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해왕입니다. 해왕이 여러분 물들면 정말 멋지고 예뻐지는 아이인데요. 어, 이 아이 강추 강추 해드립니다. 해왕 머리두수도 많고요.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. 물들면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. 이 아이 지금도 예쁘고 있어요, 여러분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운하입니다. 운하 정말 예쁘죠, 여러분. 멋진데, 멋진데 니치하고 똑같이 물드는 아이, 니치처럼 핑크핑크하고 물들어주는 아이인데, 이 아이는, 자, 이 아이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공장형입니다. 공장형. 공장형이 너무 예쁜데요. 이 아이는 어, 조금 난해해도 이뻐요. 난해해도 예쁜데, 이 아이 공장형 정말 멋지죠. 이 아이도 공장형. 이 아이 진짜 예쁘다. 이 아이 오늘 여러분들이 구매 안 하시면 제가 키워볼게요. 자, 공장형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뭐예요, 여러분? 너무 멋지죠? 너무 멋진 아이 완사, 완사인데요, 여러분. 완사 왕대품입니다. 완사 왕대품 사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와, 이쁜데 이거 왜, 왜 안 가져가실까요? 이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를. 안 가져간다고 떼쓰고 있어 지금. <laughs> 자, 여러분, 이 아이 오늘 레드킹 농장에 가서 가져왔는데요. 레드킹은 꼭 구매하시라 합니다. 이 아이의 화려함이 정말 멋스럽고 고급지게 화려해요. 어, 정말 이 아이 화려하고 멋진데, 저쪽에 우리 회원님들이 미리 구매하셔갖고 심어놓은 아이들이 있는데 진짜 멋져요, 여러분. 이 아이 있을 때 구매하세요. 강추 강추. 자, 레드킹, 레드킹은 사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 아이 진짜 얼른 하세요, 여러분. 강추 강추. 자, 이 아이 사만 오천 원 레드킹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희월입니다. 희월. 희월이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달궈지고 있어요. 너무 멋지죠? 그런가 하면 이렇게 조금 덜 달궈진 아이도 있는데, 이 아이들은 사만 오천 원, 희월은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
자, 이 아이는 붉은 악마입니다. 붉은 악마 여러분들 구매 안 하실까요? 이 아이 진짜 예쁘고 멋진데 저쪽에 가서 우리 회원님 거 구경하고 올까요? 자, 이 아이는 여러분 어 붉은 악마, 붉은 악마 진짜 멋져지는 아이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. 이 아이는 어, 올해 신상으로 새로 들어왔어요. 작년에 들어온 아이들 다 판매되고 어, 멋스럽습니다. 이 아이 달궈지면 진짜 멋져요, 여러분. 강추 강추. 자, 여기는 모둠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핑크 여월입니다, 여러분. 핑크 여월이 진짜 물들면 예쁘거든요. 고급지거든요. 여러분 강추 강추. 이 아이는 아까 핑크 여우, 여, 핑, 여우, 여우, 여우 이렇게 뭐 머리 두수가 많아요, 여러분. 이 아이들 삼만 오천 원 드리고, 이 아이는 말려화입니다. 말려화, 말려화가 머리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, 여러분. 머리 두수도 많고 예쁜 아이. 근데 말려화는 여러분들 다 다섯 개, 여섯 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들구매 하시는 거죠. 말려화, 말려화 삼만 오천 원. 말려화 오늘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자, 이 아이는 공작깃, 공작깃이 하나가 남아있는데 여러분, 이 아이 하나 드릴까요? 공작깃 일로 빼고 절로 빼고 하나 아껴두었던 아이예요. 공작깃 이 아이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비치유리, 비치유리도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공작새입니다. 공작새는 여러분 이렇게 진짜 화려하고 멋진 아이거든요. 여러분 강추, 강추해드립니다. 이 아이 이만 원, 이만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핑크 미인입니다. 핑크 미인, 핑크 미인이 여러분 핑크핑크하고 물들어서 정말 멋져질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 머리 두수도 많고 예쁘니까 구매하세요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핑크 여월입니다, 여러분. 핑크 여월하고 핑크 여월, 핑, 여우 그런 아이들은 여러분 정말 멋져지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이 아이들이 소진돼요. 먼저 다른 아이들보다 어, 여러분들 먼저 구매하셔서 예쁘게 키우세요. 이 색감 나오는 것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와, 이게 달궈졌다 생각해 보세요. 진짜 예쁘게 색감이 나와줄 아이예요. 지금 아직 다 안 나와서 그런데요. 나와주면 진짜 멋져질 아이, 이 아이 강추해 드립니다. 핑크 여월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뭘까요? 너무 예쁘죠, 여러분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뭐였더라? <laughs> 어, 이 아이는, 음, 이거, 요거 이름이, 이름표를 찾아, 이름표 찾겠습니다. 이름, 저, 와, 남 클 때 여러분 제가 못 컸어요. 그래가지고 팔이 안다. 난공주입니다. 난공주. <laughs> 남 클 때 안 큰 것도 자랑이 된다. 그죠 여러분? 어, 키 작다라는 생각을 못하고 내가 제일 잘난 맛으로 살았는데요. 우리 남편이 백팔십일이에요 키가. 그러니 어느 날 남편을 만나고부터 제가 키가 작은 아이가 된 거예요. 저 혼자 평생 살걸. 껄껄. <laughs> 남편을 만났는데 키가 백팔십일이니 여러분 두 토막이야, 두 토막. 그때부터 키가 작은 아, 아, 아낙네가 되었는데요. 여러분 <laughs> 키가 작으면 어때? 열심히 살면 되지, 그죠? 야, 이 아이 난공주 너무 예뻐질 아이인데요. 강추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오만 원, 오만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용과입니다. 용과. 용과가 이 아이가 달궈지면 얼마나 멋있어질까요? 저는 이 아이가 달궈진 모습을 기대합니다. 이 아이는 여러분 바다 선생이에요. 바다 선생. 바다 선생하고 용과하고 제가 어, 구별해내잖아요. 용과는 환엽으로, 어, 바다 선생은 약간의 새엽으로. 와. 와, 이 정도면 이제 다, 여기가 입자, 여기가 더 좀 빨가질 거고, 이건 보랏빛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. 자, 이 아이는 바다 선생 용과 삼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. 이 아이도 용과 삼만 오천 원 드리고요. 자, 이 아이는 핑크 수정입니다. 핑크 수정 정말 멋지고 예쁩니다, 여러분. 핑크 수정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리고, 연꽃자리, 연꽃자리 정말 예쁜데요. 예쁘게 물들어 줄 겁니다, 여러분. 지금은 지금은 예쁜 아가들이 많아서 좀 덜 예뻐 보이는데요. 이 아이도 정말 예뻐질 거니까 여러분 강추 강추. 연꽃자리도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, 이 아이는 여러분, 어, 이 아이는, 어, 수목단청이라는 아이입니다. 정말 멋진데요. 이렇게 멋진 아이 수목단청, 수목단청. 이 아이도, 이 아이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목대가 멋진 아이예요. 외목대로 올라가서 정말 멋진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얼마? 어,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농장에 다녀와서요, 이것저것 많은데요. 이 아이는, 어, 방울복랑금입니다. 방울복랑금. 어, 이 아이는, 어, 어, 대형종이에요. 대형종으로 멋집니다. 어, 자, 영상 듣다가 손님이 오셔가지고, 어, 밤이 되어버렸어요. 워터메리입니다. 워터메리. 이 아이 만 원 드리고요. 자, 이 아이 너무 멋지죠, 여러분. 이 아이 이름표가 어디로 도망갔어요. 어, 이름표를 찾아주세요. 이름표. 자, 이 아이는 이름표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고. 네네.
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이 아이는 계절금인데 너무 예쁜데 이름표가 어디로 날아갔어요. 어, 에스피로 보내드리고 이름표 보내드릴 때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도 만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개발 선인장입니다. 하얀 꽃과 핑크 꽃이 같이 어우러져 심겨져 있는데요. 이 아이도 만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어, 탑레드 염자입니다. 탑레드 염자. 이 아이는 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 드립니다. 자, 농장에서 온 아이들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어, 블랙아이즈입니다. 블랙아이즈 육천 원, 육천 원 드립니다. 육천 원 드립니다. 어, 이 아이는 그램링 금이에요. 그램링 금 너무 예쁜데요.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? 자, 그램링 금, 이 아이는 칠천 원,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너무 예쁘다. 이 아이 마디바인데요. 마디바, 마디바 대품으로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 사이즈 좋은데요. 이 아이 마디바 어, 대품이에요. 중대품인데 어, 이 아이는 어, 이렇게 이쁜 아이. 자, 육천 원, 육천 원. 마디바 많이 들어왔어요. 여러분 구매하세요. 마디바 육천 원 드립니다. 자, 옆으로 와서 이 아이는 뭘까나? 와, 이 아이 여러분 이게 뭔, 뭘까요? 제가 부케가 너무 잘 달궈져서 가지고 왔는데요. 와, 여러분 부케 이렇게 예쁜 아이 보셨을까요? 부케 이 아이 정말 예쁘고 멋지죠? 이렇게 멋진 아이 부케 오늘 칠천 원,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너무 멋지고 예쁜데 어, 이름이 없다 그랬더니 어, 이름이 이 아이는 수연입니다. 수연 군생으로 정말 예쁜데요. 이 아이도 육천 원, 수연 군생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요거 하나가 너무 예뻐서 제가 들고 왔는데요. 어, 맥라이징입니다. 맥라이징 너무 예쁘죠. 손톱도 예쁘고 기가 막히게 예쁜 이 아이 칠천 원, 맥라이징 칠천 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도 수연입니다. 수연이 이렇게 예뻐요. 머리두수도 어, 두 개, 세 개 되고요. 또 사이즈도 좋고요. 와, 멋집니다. 이 아이, 이 아이 오늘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여러분 어, 레드벨벳, 레드벨벳인데요. 여러분 이 속안이 아주 어, 어, 보라보라로 정말 멋지게 물드는 아이예요. 레드벨벳 정말 멋지죠, 여러분. 이렇게 군생으로 진짜 예쁜 레드벨벳 이 아이는 칠천 원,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생은 칠천 원 드리고 외두는 육천 원, 외두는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레드벨벳 군생 주세요. 그러면 군생 칠천 원이고 레드벨벳 어, 외도 주세요 하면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뭘까나? 와, 이 아이는 음, 이 아이 정말 예쁜데요. 솔리스라는 아이예요. 솔리스. 솔리스가 정말 예쁜데 여러분, 솔리스는 자, 이 아이 육천 원, 솔리스 육천 원 드리고, 이 아이는 어, 샴페인인데 어, 샴페인인데 앞에 무슨 샴페인인가, 샴페인 이름을 잊어먹었다. 샴페인, 이 아이 샴페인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지 않, 않나요? 레드 환타지아입니다. 레드 환타지아 너무 이렇게 멋진 아이 오늘 저렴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가로. 자, 레드 환타지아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자, 오늘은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아이 꽃사과입니다. 와, 예쁘죠? 멋지죠? 이쪽에는 좀 달궈진 아이고요. 이쪽에는 좀 덜 달궈진 아이인데 달궈진 아이 주세요. 그러면 이 아이를 드릴 거고요. 어, 어, 사과꽃 주세요. 그러면 이 아이 드리겠는데요. 이 아이들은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여러분 언뜻 보면 아까 그, 어, 그, 그 무슨 금이니? 그 금하고 비슷한데 이 아이는 다른 아이예요, 여러분. 젤리 샤넬입니다. 젤리 샤넬 군생인데요. 너무 멋스럽고 고급져요, 여러분. 레드 샤넬 이 아이는 어, 얼마냐? 얼마냐? 이 아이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건을 많이 갖고 왔는데 오늘 피지 못해서요. 자, 여러분, 이 아이는 구스젤리, 구스젤리, 와, 예쁘죠, 여러분? 구스젤리. 오늘 이 아이 칠천 원, 구스젤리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, 어, 이 아이는 좀 꺼낼게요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는 몽블랑입니다. 몽블랑. 너무 멋지죠, 여러분? 몽블랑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, 여러분. 많이 어, 구매해 주세요. 자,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뭐냐? 어, 이거 이 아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. 이 아이는 뭐니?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? 생각이 안 나요? 이 아이 너무 멋지죠, 여러분. 앙, 앙, 앙떼떼. 앙떼떼 이렇게, 이렇게 예쁜 아이 육천 원, 앙떼떼 이렇게 예쁜 아이 육천 원 드리고, 자, 이 아이 슈가베이비 군색 정말 예쁘죠, 여러분. 따글따글하게 굴러졌는데요. 이 아이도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신상이 오늘 물건이 정말 많이 와가지고 여러분 아직 피질 못해서 다 소개시켜 드리지 못하는데요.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
이 아이는 아르게인, 아르게인 너무 예쁘죠? 오늘은 구경하시면 돼요. 예쁘게 또 해드릴게요. 이 아이는 아르게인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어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다. 이 아이는 뭐예요, 여러분? 블루 서프라이즈 머리 왜 둔대요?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정말 예쁩니다. 이 아이 어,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주면 정말 예쁜 아이인데요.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는 삼천 원, 삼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싸죠? 자, 이 아이 아르게인 군생이 어, 다 소진되어서 오늘 또 가지고 왔습니다. 따글따글하게 정말 굳어져 있고요. 정말 예쁩니다, 여러분. 있을 때 득템하세요. 아르게인. 자, 아르게인은 여러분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쁘다. 자, 이 아이는 여러분 어, 지난번에도 어, 갖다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구매해 주셔서 어, 이 아이 뭘까나? 이름이 뭘까나? 자, 이름이 뭘까나? 자, 메이로사입니다. 데이로사입니다. 데이로사. 데이로사는 여러분 환엽으로 입장이 정말 도톰하면서요. 손꽃이 정말 예쁩니다. 고급져요, 여러분. 데이로사. 어, 고급진 요 아이들 강추강추 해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도 육천 원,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 어제 들어온 염자인데요. 꽃피는 염자입니다. 이렇게 꽃이 다 펴주고 있는데요. 이 아이 어, 포장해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강추 강추. 향이 좋고 두세 달 가요, 꽃이. 어, 이제 막 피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 어, 이 아이 꽃을 많이 펴줄 거니까 강추해드립니다. 요렇게 한 이 년만 키우면 이렇게 왕대품 되어요, 여러분. 이렇게 예쁘게 이 아이도 꽃 다 맺혀져 있어요. 다 맺혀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꽃이 이렇게 맺혀져 있어서 지금은 적게 맺혀져 있지만 다 꽃이 맺혀질 겁니다. 여러분 강추해드립니다. 꽃피는 염자 왕대품 이 아이는 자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농장에 다녀와 갖고요. 정신없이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어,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이렇게 이렇게 쭈꾸미들 지금 이거 이런 아이들 금방 중품되어요. 새꾸가 품품 나와준 요 아이들. 자, 이렇게 멋진 아이들. 자, 이렇게 멋진 아이들 요 아이 하나는 팔천 원, 세 개는 이만 원 드리니까 여러분들 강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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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구매하세요. 진짜 저렴이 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여러분 소개시켜 드리면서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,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육사랑 천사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고맙습니다.
다육사랑 천사농원은 인천시 남동구 비로대로 팔팔팔 다시 일 대리변에 있고요. 제가 어제 어, 조금 장염에 걸렸어서 몸이 안 좋아서 포장을 못했어요. 어, 어, 원래 화요일에 다 받으셔야 되는데 어, 어, 내일 다 보내드리면 모레 받으셔야 되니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